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법률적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에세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자 하는 생각으로 몇 건의 동영상을 촬영해서 올렸는데 반응이 참 시원찮더라고요, 확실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지금 뭐 변호사 숫자도 상당히 많이 늘었고 의사들도 많고 이제 세상에 또 거의 지적 수준이라고 하는 것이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어느 정도 평준화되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먹고 살려면 저도 지금 유튜브를 이제 직원들이나 주변에서 찍으라고 그래가지고 찍고 있지만 이런 포털이라든지 사람들이 소통하고 접하는 그런 어떤 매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고 적응해갈 수밖에 없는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참 피곤한 세상인데, 그래서 어쨌든 이런 세상의 변화에 대해서 뭐 선두 리드를 하지 못할 바에는 뭐 하여튼 따라는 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제 법률적인 얘기를 주로 하되 제가 느끼고 있는 실무상 느끼는 거에 대해서 간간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사실은 지금 우리가 보면 뭐 네이버나 다음은 언론사가 아닙니다. 매체이긴 하지만 언론기관은 아니거든요. 근데 사실 사람들이 유튜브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거기 이제 게재되어 있는 영상이나 뭐 게재 글 같은 것들을 상당히 기사화해서 신뢰를 많이 합니다. 물론 뭐 언론사도 요새는 뭐 믿을 수 없는 경우가 많고 진짜 뉴스와 가짜 뉴스를 구별할 재간도 없고 기준도 아무도 제시도 못하고 있는 그런 복잡한 사회에 살고 있지만은, 일단 그 광고하고 정보는 구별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광고는 일단 그 실질적으로 영업을 하는 사람, 변호사나 의사나 맛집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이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뭐 어디다가 이제 광고 대행 회사나 어디다가 맡기는 거고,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포털이나 이런 데 보면은 광고라고 돼 있습니다. 광고라고 이런 글씨가 조그맣게 붙어 있습니다. 확인을 해보시면은 되는데, 보통 무슨 뭐 파워링크, 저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하고 있지만, 그 다음에 무슨 뭐 파워 컨텐츠, 이런 것들이 있고, 뉴스, 그 기사형 광고, 뉴스형 광고. 이 거꾸로 광고형 뉴스, 광고형 기사는 뭐 적법한 겁니다. 이게 뉴스형 광고나 기사형 광고는 지금 불법한 겁니다. 이거는 이거 과태료를 그 해당 언론사나 그 매체에서 과태료를 물게 돼 있습니다. 이게 형사적 처벌은 없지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 게재물이나 영상에 표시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면 광고구나 아니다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맛집 같은 것도 보면 무슨 생생정보통 뭐 이런 데 막 나오는 거 많이 저도 많이 봤는데, 그런 것들이 실제 맛있어서 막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은 해당 방송국에다가 일정한 수수료를 지급하고 촬영하는 것인지는 구별을 해봐야 되는데, 뭐 누가 뭐 그런 얘기를 대놓고 하는 사람은 없을 거니까 찾아가보고 맛없으면은 이거는 광고구나 <laughs> 뒤늦게 깨닫게 되는 그런 형국입니다. 근데 정보는 이걸 전달하고자 하는 사람이 직접 제조합니다. 직접 제조. 제조란 말을 써서 좀 그렇긴 한데 물건을 만드는 건 아니지만 글을 쓰거나 아니면은 뭐 동영상을 찍거나, 그리고 참 촌스럽습니다. 이거는 촌스럽다는 말은 뭐냐면 이제 이런 전문적인 광고 대행업체나 광고업체에 비하면은 이거 그 해당 자영업자나 뭐 하는 사람들이 이걸 촬영할 기술이나 이런 것도 없고, 지금 저도 촌스럽긴 한데 <laughs> 세련되지 못합니다. 뭔가 세련되지 못하고 그 정보를 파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걸 이제 읽어야 되고 이제 깔끔하게 편집 같은 기술이 딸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들고, 다만 결론을 따지면 이 남는 것이 있습니다. 남는 것이. 정보는 남는 것이 있고, 광고는 뭐 현란하게 누구 소개만 받은 느낌이 나는 것이죠. 그래서 무슨 어떤 서비스를 선택하거나 아니면은 물건을 구입하거나 어디 뭐 맛집 같은 것을 맛집 여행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실생활에서 어떤 행위를 할 때 이제 검색을 하잖아요. 요새는 이제 검색 인간이 되어버렸는데, 그럴 때 광고인지 정보인지는 여러 가지 개인적인 그 기준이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뭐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 댓글도 사실 돈 주고 알바들 써서 막 댓글 달고 이런 것들이 막 횡행하는데, 하여튼 제가 제시하는 것들은 뭐 요런 겁니다. 이런 거. 실질적인 알짜 정보들은 눈에 보긴 불편하고 실제로 뭐 정성이 들어가야 돼, 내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되는 것들이고, 하지만 그것이 정말로 이제, 응? 필요했다 아니면 충족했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은 다소나마 받을 수 있는데, 광고는 뭔가 화려하고 막 현혹이 됩니다. 막 흥분도 되고 막 그런데 이제 결국 남는 것이 없는 그런 것이 되고 말죠. 그래서 광고하고 정보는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나름의 기준을 세워서 구별하면서 소비 생활을 해야 된다. 이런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